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프로, 에어, 미니 전 기종의 할인 구매 방법과 스펙을 간단히 알려드립니다. 프로 칠 세대 엠 포 칩은 씨피유와 지피유 성능이 크게 향상되어 디자인, 영상 편집, 에이아이 작업까지 문제없이 소화합니다. 십일 인치 사백사십사 grams, 십삼 인치 오백팔십 grams 으로 휴대성도 좋습니다. 에어 칠 세대는 성능과 가격 균형이 뛰어나 학생이나 직장인용으로 적합하며 미니 칠 세대는 가볍고 작아 외부에서 필기나 독서용으로 좋습니다. 이번 신제품은 Ultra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로 화면 밝기와 명암비가 뛰어나 디자인 작업에도 유리합니다. 애플 펜슬과 매직 키보드 호환으로 창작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. 카드 결제 최대 십 퍼센트 할인, 댓글 추가 할인도 확인해보시고 필요에 맞는 모델로 합리적으로 구매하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